안녕하세요. 회돈회상 콘텐츠 맛있어서 손이 자꾸 가는 아쿠아 비타 C입니다. 비타민C를 맛있게 복용하는 방법 바로 살펴볼까요? 아쿠아 비타C는 오렌지 맛 비타민C로 상세 페이지에 섭취하는 레시피가 소개되어 있습니다. 과일 주스라던가 요거트에 뿌려 먹는 방법, 또 물에 타먹는 방법 등이 있습니다. 케이스는 이런 원통 모양의 케이스이고요. 낮고 옆으로 넓은 면적이라 가루를 푸는 것도 쉬울 것 같아요. 또 이렇게 정량에 맞춘 스푼이 동봉되어 있어서 이 스푼으로 두 번이면 하루에 비타민C 1000mg을 섭취할 수 있습니다. 저는 생수에 타서 복용해 볼게요. 동봉된 스푼으로 퍼서 두 스푼 넣어 볼게요. 이렇게 두 번이면 비타민C가 1000mg이 되겠죠? 이렇게 생수에 넣고 잘 흔들어 줍니다. 상큼한 오렌지 맛이 나면서 맛있어요. 좀 더 진하게 드시고 싶은 분들은 물의 양을 조절해서 타서 드시면 될 것 같아요. 맛있게 비타민C를 섭취하고 싶으시거나 활력 충전이 필요한 모든 분들에게 강력 추천합니다. 너무 맛있어요. 그럼 다음 언박싱 영상에서는 어떤 제품이 나올지 기대해주세요. 구매 전 확인하기 어려웠던 네추럴라이즈 제품의 모든 면을 낱낱이 보여드리겠습니다. 매일매일 건강한 습관 네추럴라이즈.